안녕하세요. 혼자서도 손쉽고 간단하게 조치할 수 있는 지니의 셀프조치 매뉴얼. 우리 생활과 밀접한 바닥재에 대해 살펴볼까요? 타일 바닥재는 물건이 떨어지는 등 충격이 있을 경우 깨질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어렵지 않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타일 바닥재 교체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체할 타일 바닥재, 헤어 드라이기, 일자 드라이버, 순간 접착제 등을 준비해주세요. 만약 교체할 바닥재가 없거나 부족하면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구입처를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먼저 헤어드라이기로 바닥의 파손된 부분에 열기를 쏘여 타일 바닥재를 연성시킨 후 일자 드라이버로 깨진 기존 바닥재를 드러냅니다. 순간 접착제를 떼어낸 바닥면에 적당히 발라준 후 새로운 타일 바닥재를 붙여주면 깨끗하게 완료! 순서대로 한 번 더 보실까요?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! 기존 타일 바닥재를 가열하여 드러낼 때 손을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관리가 편리한 엘지 지인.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깨끗하게 항상 새 것처럼.